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이번에 말씀을 들어볼게요. 어? 이게 무슨 그림입니까? 어? 뭐 같아 이게? 어? 손 들고! 손 들고! 이게 뭐 같아요? 어, 주한이. 친구? 근데 그냥 친구 같아? 그냥 친구, 어, 어떤 친구일까? 어, 주찬이. 아, 친구랑 같이 가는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무슨 친구랑, 어! 무슨 친구야? 뭐라고? 사이좋은 친구? 그거를 뭐라고 말하지? 어, 나일이. 단짝 친구! 맞아요. 이 친구는, 맞아, 우리 사이좋은 친구도 맞고, 친한 친구도 맞고, 손잡은 친구도 맞아. 근데 이 친구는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친구지? 단짝 친구예요. 어? 나는 단짝 친구가 있어요 하는 친구. 어? 진짜 다 있어? 단짝 친구가? 진짜 이 친구가 없으면 나는 못 살아요 하는 친구 있어요? 어? 아니, 서, 서원이 내렸어? <laughs> 서원이 내렸어? 아, 나는 이 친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서 이 친구한테 선물도 주고 싶어 하는 친구 있어요? 오, 그러면 이 친구를 안아주고 싶어 하는 친구 있어요? 오, 그 친구가 여기에 있어야 하는 친구 있어요? 어, 진짜? 그 친구 여기 있어? 아니지, 그지? 유치원에 있어요? 어린이집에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여기 있어? 아, 그럼 이름을 한번 말해볼까? 어, 저는 이름 말해줄 수 있어요. 제 제일 사랑하는 단짝 친구 이름 말해줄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어, 우리 서원이 한번 말해보자. 안나엘! 와. 자, 그러면 화살표가 안나엘에게 갔으니까. 네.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어, 또, 나 단짝 친구 있어요 하는 친구. 어, 우리 지우! 이름이 뭐예요? 단짝 친구 이름? 주아? 어, 이름이 주아야? 주아, 주아가 단짝 제일 친해요? 어, 그렇구나. 또! 어? 우리 채원이! 다운이! 어, 다운이 오늘 안 왔네. 아, 속상해. 어, 다운이, 그럼 다운이 단짝 친구예요? 자, 그럼, 어, 우리 지환이! 어? 아, 건우가 제일 친한 친구야? 우와, 그럼 건우한테도 한번, 네, 안 물어볼게요. 자, 어, 하은이! 서아! 어, 서아! 제일 친한 친구야? 우와, 어? 너 이름이 뭐였죠? 세범이! 아, 맞아, 세범이! 세범이는 걔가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래? 어? 이온? 이온유? 아, 온유! 온유가 제일 친한 친구예요? 어, 그럼 마지막으로, 어? 어, 우리 문경, 문경이. 아, 채연이가 가장 친한 친구야. 와. 자, 어, 우리 하선이. 누구? 누구? 아, 다영이? 그러면 엘사! 엘사가 가장 친한 친구야. 근데 저번 주에 전도사님 저번에 집사님 간잔지 물어봤었는데, 어, 엘사, 어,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어, 나연이. 아, 오빠가 가장, 어, 오빠가 가장 친한 친구야. 아, 너무 감동적인데? 자, 그치? 그렇게 우리 친구들 제일 사랑하는 친구 있죠, 그죠? 맞아요. 이렇게 단짝 친구가 다 있어. 전도사님도 있어요. 자, 어, 우리 단짝 친구는 제일 사랑하는 친구야, 맞지? 그러면 이 단짝 친구한테 선물을 줄 때 어떤 선물을 줄까? 그냥, 에이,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줄까? 막 내가 쓰던 거 막 이렇게 줄까? 어떤 선물을 주고 싶어? 어? 세상에서 제일 어떤 선물? 뭐라고? 어, 하은이. 새 거, 세상에서 제일 새 거! 맞아, 새 거고, 세상에서 제일 주찬이. 무슨 선물? 어, 채연이, 무슨 선물? 좋은 선물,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을 내가 제일 사랑하는 친구에게 줘야겠지. 그치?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 뭘까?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 뭔 것 같아? 아는 사람. 어, 지환이. 하트? 어, 하트. 어, 나일이. 치, 뭐라고? 친구, 친구가 되어주는 거야? 어, 어, 문경이. 마음, 마음. 어, 하지만, 어, 나연 마지막. 하트. 하트도 맞고, 마음도 맞고. 어, 주찬이 진짜 마지막. 주찬이. 하나님! 헉! 맞아요. 봐봐. 바로 뭐냐면, 그것은 바로, 바로, 바로 복음이라는 거야. 복음. 친구들 복음이 뭔지 알아? 따라해볼까? 복음! 복음! 그 소리야. 복음! 어, 복음이 뭔지 아는 사람? 어? 주찬이. 아, 아는데 까먹었어. 복음이 뭔지 아는데. 어, 서원이 뭔지, 서, 서진이 뭔지 알아요? 좋은 거? 어, 구름? 아, 기쁜, 어, 누가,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뭐라고? 기쁜 소식! 아, 기쁜, 맞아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야. 복음은 제일 좋은 선물이야. 그럼 복음이 뭘까? 복음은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야. 그래서 전사님이 친구들에게 복음이 뭔지 알려주려고 짜잔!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팔찌야, 팔찌. 친구들, 팔찌 예뻐, 안 예뻐? 가지고 싶어, 안 가지고 싶어? 친구들이 이거를 가질 수가 있어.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복음을, 복음이 뭔지 알게 되면 이걸 다 가질 수 있어. 준이도 이거 갖고 싶어? 알았어. 아주 준이 이거 한번 봤었지, 그지? 어, 진짜 이거 갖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자. 우와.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거 한번 가, 가, 가져보자, 다 같이. 자, 이게 바로 뭐라고? 이게 뭐라고? 복음 팔찌야. 이게 바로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야. 이게 바로 세상에서 제일 좋은 뭐라고? 선물이야. 왜 제일 좋은 선물이냐면 전사님이 설명해 줄게. 봐봐. 어? 이게 뭐야? 자, 이게 어몽어스인데 봐봐. 어? 이렇게 생겼지? 봐봐. 이게 보여? 여기 있는 게 여기 있는 거야. 요거, 요거, 요거. 보이지, 보이지? 이게 뭐냐면 얘가 착해 보여? 나빠 보여? 막, 네! 이러고 있지, 그지? 그러니까 impostor가 나쁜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나쁜 거지, 그지? 얘는 나쁜 죄인이야. 누구라고? 이게 뭐라고? 죄인이야, 죄인. 이거를 보고 친구들이 아, 죄인을 알아야 돼. 그래서 왜 죄인일까? 왜 죄인일까? 이거를 보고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죄인은 누가 죄인인지 알아요? 나쁜 사람이 죄인이에요? 누가 죄인인지 아는 사람? 어. 임포스터가 죄인이야?
어. 아, 맞아. 임포스터는 킬로 한 대로 죽이지 않아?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왜, 왜 얘가 죄인일까? 왜냐면 얘만 죄인이 아니라 얘도 죄인이고 또 누가 죄인일까? 어, 서원이. 천사가 죄인이라고? 아니야. 나도 죄인이야. 누가 죄인이라고? 전도사님도 죄인이고 우리 친구들 다, 다 죄인이야. 어? 나는 죄인 맞아요 하는 친구도 있어요? 어. 왜 얘만 죄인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죄인이야. 왜 우리 모두가 죄인일까? 이게 누구야? 어? 누구라고? 누구? 아담과 하와예요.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지? 여기서 이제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지, 그지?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났어? 누가 나타났지? 맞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독사가 아니야. 선악과, 맞아. 선악과가 에덴 동산에 있었어. 근데 이렇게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를 하나님이 먹으라고 했어? 먹지 말라고 했어? 어? 먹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아! 죽인다 그랬지, 그지?
근데 어, 뱀은 거짓말로 어, 어, 하나님이
맞아. 이거 누구야, 이게, 이게, 이게. 뱀이 나왔어, 뱀이. 뱀이 하와에게 가가지고, 하와야, 선악과 먹어봐. 했어, 안 했어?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했지? 하와가 어떻게 했어? 어? 한 입 먹었어? 어? 어, 얘 하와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어, 먹어도 될까? 먹으면 안 되는데. 먹어도 될까? 먹어, 먹어도 될까? 먹어도 될까? 먹어도 돼? 안 돼? 먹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 했을까? 어, 먹었어, 이렇게. 그리고 또 어떻게 됐어? 혼자만 먹었어요? 혼자만 먹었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더 열심히 하시네. <laughs> 혼자만 먹었어요? 맞아요. 아담한테도 이 먹으면 돼, 돼요, 안 돼? 먹으면 안 되는 이 선악과를 아담아, 어, 한번 먹어봐.
맛있다고.
진짜 좋아. 그래서 좋은데 아담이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맞아. 아담이 또 이렇게 먹었어요. 맞아요. 와, 최고다. 왜 우리가 죄인이냐면 우리가 아담의 후손이야.
저 아이는 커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가 우리한테도 있는 거예요. 친구들 엄마 아빠 닮았어, 안 닮았어? 그지? 엄마 아빠 닮았지? 그게 왜냐면 엄마 아빠의 대를 이었기 때문에 엄마 아빠를 닮아 있는 거야. 우리는 아담이 후손이기 때문에 아담의 죄가 우리 친구들에게도 있는 거야. 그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원죄. <laughs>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 <laughs> 어, 맞아. 원숭이 할 때 원! 죄 할 때 죄! 정원재 선생님 아니고 원죄, 그냥 원죄 알았지? 자, 친구들 뭐라고? 어, 선악과를 먹어서 뭐가 생겼다고? 죄가 생겼어요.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나쁜 행동을 안 해도 친구들은 이미 뭐예요? 죄인이에요, 죄인. 친구들이 이미 뭐라고? 그럼 전사님은 죄인일까 아닐까? 뭐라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전사님 뭐라고? 맞아요. 전사님이 속상해도 전사님은 이미 죄인이에요. 그러면은 성아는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마, 죄인이에요. 그럼 우리 양분 박사님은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그럼 우리 나엘이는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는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죄인이에요. 그럼 우리 내가 제일 사랑하는 친구는 죄인일까 아닐까? 맞아요. 우리 모두는 다 뭐예요? 죄인이에요. 근데 있잖아, 죄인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죄인은 천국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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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 죽으면 지옥에 가, 죄인은. 어떻게 그럼 우리 어떻게 우리 다 지옥 가? 우리 다 지옥 가? 죄인은 이게 뭐야? 여기 보여? 이게 바로 죽음이야, 죽음. 죽으면 어디로 간다고? 죽으면 죽으면 어디로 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게 뭐라고? 죄인이기 때문에 죽으면 어디로 가? 지옥. 까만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 나일이 죽으면 어디 가? 천국 가야지. 죄인들은 죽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있잖아, 이게 뭐야? 왕관. 왕관이 있지. 왕관 안에 뭐가 있어? 하트가 있지. 어? 누가 사랑을 해주셨을까, 우리를? 죄인인 우리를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게 뭐라고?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가지고 누구를 보내주셨지? 어? 빨간색 하면 뭐가 떠올라? 피, 피 떠올라, 피? 맞아, 하트도 떠오르고 피도 떠오르지. 빨간색 피를 떠올려야 돼. 사과? <laughs> 맞아, 사과. 맞아. 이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야. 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그 피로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 어? 그 피로 우리가 어떻게 됐어?
이게 뭐야? 구름은 하얗지, 그지? 어, 어때? 까매? 어때? 하얗지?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우리 까만 마음이 어떻게 됐어? 하얀 마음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얗게 용서받아서 우리가 어디로 갈까 이제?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야. 나일이 이제 어디 갈 수 있어요? 맞아요. 나일은 죽어도 천국에 가는 거야. 어, 성원이는 죽으면 어디 가요? 천국에 가는 거예요. 왜? 하트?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깨끗해졌기 때문이에요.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볼까? 친구들 한번 맞춰봐. 이제 봐봐. 이걸 친구들이 설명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지 이걸 받을 수가 있어. 자, 복음 팔찌. 자, 친구들 봐봐. 전도사님 말한 거 다 기억하지, 그지? 어, 저 기억 안 나요? 하는 친구 있어요? 어, 기억 안 나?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자. 어, 죄인, 이게 뭐예요, 이게? 맞아, 죄인이야. 근데 누가 죄인이에요? 어, 누구? 누구? 나? 나도 죄인이고 또 누구 죄인이야? 친구도 죄인이고 또 누구 죄인이야? 엄마 아빠 죄인이고 다 죄인이야, 그지? 왜, 왜 죄인이에요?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 다 죄인이에요. 맞지? 어, 맞아. 오, 잘, 완전 잘했어. 다음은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누가 말했어? 누가, 누가? 맞아. 이거는 죽음이에요, 죽음. 죄를 지어서 우리가 어떻게 됐어? 까매졌어. 그래서 죽으면 어떻게 돼? 어디로 가? 죽으면 어디 가? 하늘나라 지옥으로 가, 지옥. 어디로 간다고? 지옥으로 가. 근데 이게 누구야? 어? 누구의 사랑? 누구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와서 이게 뭐예요? 어? 하트. 이게 누구야? 빨간 거 뭐 있지? 빨간 거? 맞아, 피. 누구의 피? 예수님의 피. 예수님. 예수님이 어디에 돌아가셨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그 피로 우리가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우리가? 구름처럼 하얘지고 깨끗해졌어. 그지? 그래서 우리 어디로 가요? 맞아요. 천국으로. 어? 저는 나와서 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어? 어 진짜? 벌써 할 수 있다고? 하선이? 할 수 있는 사람? 어? 어? 지환 할 수 있어 진짜? <laughs> 자, 진짜로 할 수 있는 사람.
알았어, 알았어. 계속 들고 있으니까 지환이 나와봐. 지환이 형 나와봐. 지환이 나와봐. <laughs> 왜 이러고 나오진 않아. 나오진 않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더 해보자. 알았지? 다 같이 한 번만 더. 자, 이제 전사에 안 말해줄 거야. 친구들만 대답해야 돼. 자, 자! 알았어. 이거, 이거 안 보고 우리 이걸로 해보자, 이거. 자, 자, 이게 뭐예요? 누가 죄인이야? 어? 나랑 또 누구? 친구들, 엄마, 아빠 다 모두가 죄인이야, 그지? 그래서 죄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됐어? 죽음! 죽음이 어디로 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 근데 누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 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게 뭐야? 어? 예수님이 예수님 피로 우리가 어떻게 됐어? 깨끗해졌어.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천국으로 갈 수 있어요. 와, 진짜 잘한다, 친구. 어? 저 이제 진짜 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자, 그러면은 저는 우리 친구들 다 할 줄 아는 것 같으니까 전사에 아무 말 안 할게. 친구들만 얘기해봐, 알았지? 자, 시작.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우와. 이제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전사에 알려줄게. 친구가 있잖아. 일로 와봐. 누구 한 명 나와보자. 어? 아, 지환이 나와봐. 자, 지환이 일로 나와봐. 여기 서보세요. 이제 친구들이 이거를 가지고 유치원에 가는 거야. 지환이는 전사의 제일 친한 친구야. 안녕, 지환아. 난 일곱 살 성민이야. 우리 제일 친한 친구지, 그치? 아, 맞아, 맞아. 이거 봐라. 이게 뭔지 알아, 지환아? 아니야, 모르는 거야, 지환이 지금. 알았지? 지환이는 모르는데 이제 내가 제일 친한 친구한테 알려주는 거야, 알았지? 친구들 이거 이렇게 하고 가잖아, 그지? 유치원에 이렇게 하고 갈 거지, 그지? 이렇게 하고 가면은 지환아, 이거 봐라. 이거는 죄인이야. 나도 죄인이고 지환이 너도 죄인이야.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대. 근데 죽으면은 어디로 가는 줄 알아? 지옥에 가. 지옥에 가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이 우리 십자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이제 깨끗해졌어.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거야. 우리 한번 교회 가볼래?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할 수 있겠어? 조금 어렵지, 그지? 그래서 우리 이거 오 주 동안 계속 계속 할 거야. 친구들이 외울 때까지 오 주 동안 계속 할 거야. 근데 오늘은 뭐에 대해서 배웠지? 오늘은 죄인에 대해서 배웠지. 그러니까 오늘 친구들 좀 이따가 공부할 때 이제 들어가도 돼요. 고마워요. 재한이. 자, 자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이 죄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알았지? 죄인이 왜 죄인인지 선생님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왜 죄인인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왜 죄인이에요? 어, 선우야. Yes. 왜 죄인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서 하나님이 선악과 먹으면 돼, 안 돼? 안 된다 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먹어서 우리는 죄인이 된 거야. 알았지? 알았어요? 그거를 선생님한테 설명해주면 선생님이 이 배지를 이렇게 줄 거야. 그러면 이거를 끼고 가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마지막으로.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예수님의 피! 하나님의 피 아니에요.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이건 뭐예요? 천국 깨끗한 마음, 그지? 아, 좋았어. 최고야. 자, 그럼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 눈, 눈 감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은 바로 복음이라는 걸 배웠고, 우리가 그 제일 좋은 선물을 내가 제일 사랑하는 친구에게 전할 거예요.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 가장 좋은 선물을 정말 우리 가장 사랑하는 친구에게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친구와 함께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